짜잔. 짜잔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는 엘리, 엘리자벳 십 주년 총막공을 하루, 하루 앞두기 아니, 아니지, 이제 몇 시간 앞두고 새해 인사를 드리려고, 어, 제 공식 계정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도 성남 아트센터에서, 어, 저희 엘리 투어의 마지막 지역인 성남 아트센터를 발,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이천이십삼 년은 너무 먼 것 같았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이천이십삼 년이 돼버렸어요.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고요. 올 한해 음, 뭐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 많았죠. 경제적으로도 또 엄청난 슬픈 비보도 있었고, 기억할 건 기억하고 간직하고 또 개어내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이십삼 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저는 내일 성남아트센터에서 엘리자벳 십 주년 마지막 공연을 합니다. 음, 내일이 아니라 조금, 조금 있다가. <laughs> 음, 일단 잠깐 새해 인사하러 들어왔고요. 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건강하시고요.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I love you, 내 친구. 오선주. 오늘 공연 짱짱이었어요. 감사해요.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많이 받으세요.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우리 많이 받아요. 네.
그리고 이제 주무실 시간이니까 어여어여 씻고 꿀잠 주무시고요. 일요일이니까 좀 늦게 일어나도 되는 분들도 계시겠죠. 음, 그럼 뭐 새벽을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저는 그럼 새해 인사를 마무리하고 화장을 지우러 갈게요. 지금 엘리자벳인 상태로 지금 있는 거거든요. 네. 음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무슨 무슨 공연을 했더라? 음, 음, 어, 이렇다니까요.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요. <laughs> 하지만 뭔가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찬찬히 돌아보고 또 찬찬히 준비를 해야겠죠. 어, 이 소중한 시간을 지나가고 있는데, 아, 레베카를 했군요. 어, 마타도 했어요. 엘리도 했어요. 맞아요. 많죠. 많이 했네요. 이렇게 많은 공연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그, 또 대표작들을 올해 내내 했다라는 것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겠습니다. 그 감사한 마음을 돌려드릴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을 만들게요. 아, 외로워하지 말기, 우리를 떠올리기. 아, 비코즈 분인가 봐요. 맞아요. 외로워. 네, 지금 현재로서는 약간 외로울 틈이 없고요. 집에서 잠만 자고 나가는 지금 신사라. 네. 나 베토벤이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, 어, 긴장되고 기대되고 어떻게 보실지 저도 궁금합니다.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꿈 꾸세요. 조만간 다시 한번 라방을 할게요. 오늘 오랜만에 너무너무너무 오랜만에 라방을 들어와서 새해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뿅 나타났는데 뭐 이렇게 빨리 하고 나가는 거야 라고 <laughs> 하시더라도 저도 씻고 <laughs> 자야겠다. 어, 길병민 요제프도 있네요. 옥시씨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행복했어요. 저도요.
아, 건강하세요. 믿어 의심치 않아요. 다치지 마세요. 전 연말엔 다쳐서 인대가 늘어났어요. <gasps> 인대가 늘어나는 거 정말 뼈가 부러지는 것보다 위험한 건데 잘 관리하시고요. 저도 인대가 늘어났을 때 음, 뭐 이쯤이야 뭐 하고 넘어갔던 젊은 시절이 있었어요. 근데 그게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. 잘 관리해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저도 언제나 축복해요. <laughs> 병민 배우님 등장! 등판! 음. 동시대를 살아갈 수 있어서 행복해요. 라고 말씀해 주신 분께 꼭 그 마음을 더 크게 키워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. 아, 맞아요. 화장 지워주는 기계가 얼른 발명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해요. 우리도 파이팅 하시고, 어, 건강을 더 챙기시고, 뭔가 별밤 같아요. <laughs> 하, 뭘 하나 크게 큰 산을 넘고 왔더니 집에 오면 아무것도 하기 싫고 외투도 안 벗고 지금 이런 상태예요. 근데 인사는 드리고 싶었어요. 아, 우리 고양이 보고 싶어요? 우리 고양이. 앙호예요. 첫째 앙호. 앙호? 앙호. 뒤에 있는 거 삐깨고요. 네. 앙호 언니를 좋아해서 삐깨가 이렇게 꼭 같이 옆에 같이 와요. 어쨌든 내일 늦잠 주무셔도 되는 분들은 늦잠 푹 주무시고, 아, 또 아까 보니까 일찍 나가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따뜻하게 하고 나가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전 그럼 이만 잘 준비하러 갈게요. 뿅. Bye. Happy New Year.